어, 저는 이제 칼스루에까지 독일에 있는 데까지 사실 제가 감리교 여성 지도력 개발원이라는 이름으로 여기에 있지만 기독교 반성폭력센터라는 어, 복음주의, 그러니까 그 교회개혁 실천연대 계열의 단체에서 온 지금 일을 하고 있어서 더블유씨씨를 가려면 좀 어, 양해를 구해야 되는, 연차를 써야 되는 그런 곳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연차를 여섯 개를 써서 독일을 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개인 연차 여섯 개라는 게 사실 되게 큰 건데, 어, 이거를 쓰기까지 되게 큰 결단을 먹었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 아, 그렇게 이제 결단하게 된 아주 큰 배경이 이 저는 이 포스터를 보고 이 포스터를 통해서 어, 더블유씨씨 참관하는 감리교 참관단을 모집한다라는 포스터를 받고, 중요한 건 신학생 및 청년들에게 체류비를 지원한다라는 이 구절 때문에 사실 가게, 가기로 마음을 먹었고 또 네, 가게 됐습니다. 네. 그렇지만 또 어, 왜 그럼 독일까지 가게 됐냐? 왜냐면 저는 이천십삼 년 부산 십 차 총회를 다녀왔는데 십 차 총회에서의 경험이 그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어, 거기서 이제 그 전에로 잠깐 넘겨주시면, 어, 첫 번째, 첫 번째 그림이 이제 송병구 목사님이 하신 십자가 전시회 사진이고, 두 번째 밑에 그림이 여성 사전대회 그림이 사진입니다. 여성 사전대회에서 제가 느꼈던 것들이 되게 컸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독일을 내가 연차를 여섯 개를 쓰더라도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그 옆에는, 어, 이제 그 여성 사역자들을 좀 이런 여성 안수 이런 거를 좀, 어, 긍정하게 하려고 그렇게 이제 여성 사, 사역자들의 사진을 모아놓은 부스에 제가 참여한 사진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갔다 온 걸 감리교 여성 지도력 개발원 소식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후기를 적어놨었더라고요. 근데 네, 넘겨주세요. 중간에 잘 보시면 뭐 청년 사전대를 갔는데 거기서 다 같이 어우러져서 비빔밥을 먹고 어, 이게 끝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 뭐 여성 사전대회에서 되게 뭐 깊은 느낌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지금 읽어보니까 되게 좋은 시간이었구나라는 걸 다시 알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 독일 총회에 가게 됐다라는 얘기를 꼭 네, 전해드리고 싶고, 가기 전에 그래서 어 이제 체류비, 체류비랑 등록비를 이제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제 비행기 값을 마련을 해야 되고, 그리고 가기 전에 좀 뭔가 네트워크를 형성을 했으면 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독일에 많은 분들이 가는데 좀 미리 인사도 하고 좀 교류도 하고 어떤, 어떤 루트로 가시는지 막 이런 얘기도 듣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장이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더블유씨씨 십일 차 총회 한국 참가자 방을 제가 개설을 했는데, 네, 저거는 저 거울 보며 감동이라는 분이 본인이 전남병 목사님인데 자기 닉네임이 거울 보며 감동이다 뭐 이런 얘기를 쓰셔서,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육십 명 정도 더블유씨씨 독일에 다녀 같이 간 분이 육십 명 정도가 저 참가자 소통방을 통해서 되게 교류도 많이 하고 사진도 올리고 뭐 소개도 하고 그런 시간을 마련했, 네, 됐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청년들이 사실 감리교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어, 우리가 더블유씨씨 십일 차 총회를 가기 전에 좀 서로서로 좀 네트워크 형성도 필요하지만 뭐 내용 꿀팁 이런 걸 좀 공유하자. 그래서 뭐 노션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요런, 어, 정보들을 올려주시는 걸 다 모아서 서로 서로 공유를 하고, 네. 뭐 요거 그 전에는 이제 제가 만든 거고, 이번 이거는 이제 감리교 김유미 청년이 만든 노션, 자기가 이제 독일에 가서 마-, 보고 뭐 먹고 이런 거를 미리 리스트를 이렇게 작업을 해놔, 해놔서 그런 걸 좀 공유하고 막 그런 걸 독일 가기 전에 미리 다 했어요. 그리고 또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또 김준영 전도사님이, 이것도 이제 감리교 전도사님이 어, 요렇게 또 가기 전에 뭘 준비해야 되는지 뭐 이런 걸 이제 개, 개인적으로 다 모아가지고 그런 걸 참가자들한테 다 공유하고 이제 이런 일들을 사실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해나갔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총회에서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아까 이제 임지희 전도사님이 얘기해 주셨지만 기후정의 청년 행진을 어, 같이 이제 했고, 이제 더블유씨씨 그 대회장에서 같이 행진을 하면서 그 이런 좀 원형의 어떤 그런 뭐 같이 모일 수 있는 공간으로 같이 걸, 노래를 부르면서 걸어갔고, 네, 넘겨주세요. 네, 또 이제 우연히 거기 이제 시작할 때 제가 이제 합류를 하게 돼가지고 뭐 티셔츠도 받고 피켓도 막 그 들라고 같이 가자고 하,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부스 참가자도 아니고 뭐 워크샵을 하러 준비한 사람도 아니고 되게 자유롭게 가가지고 사실 좀 할 일이 없어서 밖에서 이렇게 뒹굴뒹굴 하고 있었는데 같이 가자고 하니까 아, 잘 됐다 하고 이제 따라간 사진입니다. 네, 저렇게 이제 다 같이 모여서 어, 뭐 이런 발언도 하고 네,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 요거는 제가 이천십삼 년 부산 총회에서 어, 그 마당에서 같이 했던 전시인데 저기 보시면은 그 은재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 전시물이 총회 십일 차 총회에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 그 부스 했던 분들이 사실 그대로 이제 그거를 그, 그때 만든, 만들었던 걸 가지고 오셨던 거죠. 그래서 아, 요거 제가 만든 거다 이렇게 막 하니까 그 담당하시는 분이 아, 너무 반갑다고 막 페이스북 친구하고 페이스북에 이런 거 올려도 되냐고 막 그래서 올려주시고 뭐 저도 너무 기쁘게 뭐 했던 반가웠던 장면이고, 네, 요거는 네, 또 여성 사역자들에 대한 긍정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 마당에서 있었던 그 부스가 또 이천이십이 년 어, 브루넨 부스에 있었던 걸 보여드리려고 또 가지고 왔고요. 네. 그리고 감리교 활동가 청년들이 어, 브루넨 워크샵을 준비를 하면서 전날에 저렇게 외국인들이랑 같이 좀 홍보를 하고 딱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좀 호객 행위를 했어요. 저희 부스에, 저희 워크샵에 와달라. 그래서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브루넨 워크샵 준비할 때 어, 어떻, 어떤 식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지, 네, 저런 강강수월래를 이제 이동환 목사님의 주도하에 이제 같이 좀 했고요. 네, 넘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네, 눌러주세요. 네, 넘겨주세요. 아, 요거는 강강수월래는 저거는 좀 이렇게 정적으로 했지만 되게 막 신나게, 네, 마지막에는 신나게 막 놀고 막 그 전문적인 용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막 뭐 풀기도 하고 막 되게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무엇보다 십일 차 총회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저는 주제회의보다도 그 바깥에서 사람들이랑 만나고 어, 따로 워크샵을 참여하고 이런 것들이 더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저, 제가 이제 십일 차 총회를 갔는데 유독 한국 분들을 만나면 반갑잖아요. 그래서 아, 막 인사를 하다가 허주미 교수님이라는 분이랑 친해져가지고 어, 어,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런 반성폭력 운동을 하고 감리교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했더니 아, 자기는 이제 보세이 신학원에 이번에 선교학을 가르치게 됐다. 이제 가르친 지 일 년 정도 된, 됐다. 이런 얘기를 하시길래 어, 되게 뭐 이렇게 네트워크가 되면 너무 좋겠다 하다가 오일영 총무님이 보세이의 신학원 소개를 좀 해달라, 청년들한테 뭐 그런 자리를 좀 공식적으로 마련해달라, 그러니까 비공식적으로 마련해달라라고 해서 감리교 청년들이랑 기장 청년들이랑 예장 청년들이 같이 이제 허주미 교수님 소개로 저렇게 네, 보세이 신학원 소개도 듣고 서로 교류도 하고 뭐 그런 시간을 따로 가졌고요. 어, 이제 간, 십일 차 총회에 갔는데 어, 한국 청년들끼리 이렇게 한번 서로 의사 소통도 하고 좀 뭔가, 어, 얼굴도 익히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모일 수 있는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좀 저녁 시간을 잡아서 서-, 청년들끼리 한번 모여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청년들, 한국 참가자 청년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사진을 찍은, 네, 찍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가서, 어, 또 여성분, 여성 진영에서 또 활동하시는 분들이 네, 또 이렇게 만나서 네트워크가 되면 또, 또 좋잖아요. 그래서 그분들도 또 따로 모여서 사진을 찍고 또 이야기를 나누고 저녁을 같이 먹으면서 네, 엔씨씨케이 여성위원회에서, 어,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네. 아, 이거는 그 기장 청년들이 다섯 명, 다섯 명, 여섯 명 정도가 왔어요. 근데 저 왼쪽에, 오른쪽에 두 번째 계신 분이 기장 총무님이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에 계시는 좀 나이 지긋하신 분이 전전 더블유씨씨 총무님이래요. 그래서 그 기장 총무님이 막 기장 청년들 이리 오세요. 이분 전전 총무님이니까 빨리 사진 찍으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도 어떻게 덩달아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었고, 아, 기장 총무님 되게 이렇게 학생들이 소수로 가니까 되게 좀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렇지만 네, 그 저, 저한테는 네, 오일영 총무님이 최고였다. 뭐 이런 <laughs> 얘기를 꼭 네, <laughs> 드리고 싶고요.
예, 아, 오일영 총무님이 진짜 이 그 학생들이랑 청년들한테 되게 격 없이 막, 네, 이렇게 대해주셔가지고 너무, 네, 감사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아, 저는 이제 외부에서 했던 프로그램들 참여했을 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네. 아, 이거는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 더블유씨씨 총회 참가자 인적 구성이에요. 그래서 여성 삼십칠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청년 십삼 퍼센트, lay가 이제 평신도 이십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거의 이 정도로 더블유씨씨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렇지만 아직 부족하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걸 꼭 여기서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예장 통합 목사님인데, 어, 더블유씨씨를 반대하시는 분인데, 어, 와가지고 이렇게 좀 되게, 어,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걸로 되게 자극적인 예, 이야기를 하시면서 방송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일화도 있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이건 이천십삼 년도에 더블유씨씨 바깥에 총회 바깥 장면인데, 네, 그, 그래서 외국인 참가자분들이 되게 신기해하면서 이제 요, 이 인파를 뚫고 나갔던 사진인데, 또 십일 차 총회에서는 저런 식으로 우크라이나 평화를 지지하는 저런, 네, 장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한 열여덟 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 네, 제가 이렇게 감리교 청년들만 이렇게, 네, 했어요. 저기 청년 모임 사진 중에 열여덟 명이 감리교 청년들이거든요. 어, 저는 되게 자랑스럽게, 어, 감리교 청년들이 되게 많이 참여했고, 다른 차, 다른 기장이나 예장 통합 청, 그 구성원들 중에 제일 감리교가 청년들이 제, 제일 많이 참여를 했다. 어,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자랑스러우면서 다른 교단에서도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기장에서도 그렇고 예장 통합에서도 그렇고, 아, 어, 다음 총회 때 청, 우리도 청년들을 많이 데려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이미 하셨을 거고, 저희도 사실 이번 한 번 저렇게 보냈다고 다음 총회 때, 어, 또 이렇게 줄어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네, 다음 총회 때도 네, 많은 청년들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